보름간 정도 놀러 갔다 왔더니 아주 텃밭에 풀이 난립니다. 음, 오이도 막 누가, 누군가가 다 따갔어요. 따가고 이만큼 남았는데 이제 노각이 돼가고 있고, 오늘은 저 이제 김장무, 김장 배추 심을 때가 됐는데요. 봄 농사 짓고 그대로 텃밭을 방치하신 분들은 아주 풀들이 무섭게 자랐을 겁니다. 아, 저 지금 밭둑에도 풀 많죠. 여긴 봄에 양파를 캐고 방치해 뒀다가 풀이 나니까 부직포를 씌웠거든요. 또 그 집에 있는 그 폐장판 같은 거 이렇게 깔아서 풀을 잡고 있어요. 근데 그냥 방치한 곳은 이렇게 풀이 많이 자랐습니다. 이것 뽑고 김장, 배추, 무와 만들려면은 정말 힘듭니다. 그러시니까 이거 뽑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건 도저히 인력으로 안 되고 잡초한테는 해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렇게 부직포를 좀 사세요. 이게 지금 일 점 팔 미터짜리 거예요, 넓이가. 이걸 깔아주면은 잡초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물론 큰 밭에는 어렵죠. 근데 텃밭에는 괜찮습니다. 지금 여기도 방치하여 뒀다가 이걸 지금 깔아서 풀을 잡고 있거든요. 많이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왕바랭이는 정말 강해 가지고 뿌리 내리면은 손으로 못 뽑아요. 어깨, 허리 빠집니다. 그러시니까 부직포를 이렇게 덮어서 숨을 못 쉬게 해가지고 풀을 잡으셔 주십시오. 아, 장마 전까지는 아주 풀을 하나도 안 내게 싹 뽑아냈거든요. 근데 장마 오고 비 몇 번 오고 좀 방치하니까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새비름, 이거 오행초는 효소로도 많이 건강식으로 먹는데요. 건강식품으로. 이건 뽑아놔도 안 죽습니다. 이 바랭이는 좀 작을 때는 매기가 쉬워요. 근데 좀 더 커가지고 옆으로 줄기가 뻗으면은 다 뿌리를 내려가지고 이것도 정말 귀찮은 것이고요. 이 왕바랭이 요건 정말 좀 크면은 요거 뽑으려고 보면은 허리, 어깨 빠집니다. 요건 그 톱날같이 된 낫을 가져다가 뿌리 이 아래쪽을 베, 베으셔야 돼요. 그게 가장 좋대요. 호미질 하기도 힘들습니다. 그리고 방동사니, 요건 사실 나온 쉬워요. 뽑기도 쉽고 옆으로도 줄기도 안 뽑고 한데 이게 엄청 많이 나거든요. 그래도 요건 상대적으로 뽑기는 쉽습니다. 일단 풀들은, 잡초들은 빨리빨리 잡아줘야 되는데요. 저는 지금 여기에 김장, 배추, 무를 심으려고 부직포를 깔았습니다. 이 부직포를 씌우는 것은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부직포를 놓고 이 핀으로 고정시켜 주는 겁니다. 고정시켜 주는 건데, 에, 이 방법은 어, 제가 해봤는데 아주 촘촘하게 하지 않으면은 바람 불면 펄럭이려서 일어나더라고요. 예, 날아가고 이렇게 한 번씩 꼽았던 구멍에서는 다시 잡초가 납니다. 이 두 번째 방법은 부직포를 깔고 이렇게 흙으로 덮어서 안 날리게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흙에서 잡초가 많이 나요. 여기서 잡초가 나가지고 뿌리를 뚫고 부직포 속으로 뿌리를 뻗습니다. 작을 때는 쉽게 제거가 되는데 좀 크면 제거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어, 나중에 보면은 부직포를 깔았는지 안 깔았는지 잘 모를 정도로 풀들이 많이 자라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방법도 뭐라고요? 세 번째 방법은 부직포를 깔고 무거운 돌로 고정시켜 놓은 방법인데요. 물건으로. 아마 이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풀이 거의 안 납니다. 백 퍼센트 안 나요. 흙을 깔면은 흙으로 덮어서 안 날아가게 고정시키면은 백 퍼센트 풀이 납니다. 그것도 제거하는 것도 꽤 큰 일입니다. 여기가 지금 부직포를 깔고 흙으로 덮어놓은 곳이거든요. 근데 풀 보십시오. 어마어마하죠.
부직포를 뚫고 풀들이 자랍니다. 흙 위에서, 부직포 위에. 그러시니까 부직포를 까시면은 정말 흙으로, 흙으로 고정하시면 안 돼요. 예, 전부 다 지금 부직포를 뚫고 흙이 났거든요. 하여튼 저희 텃밭 하신 우리 분들은 잡초는 정말 힘든 적인데요. 이 매는 것도 정말 한계가 있습니다. 크면은 또 자기 먹을 그 채소 같은 것을 하면서 제초제를 뿌리기는 참 그렇잖아요. 그러시니까 이 부직포를 적극 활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지금 여기 밭에는 제가 봄에도 영상 한번 올렸는데요. 여기 텃밭지기 형님이 고구마를 심었다가 돌보지 못하니까 풀이 완전히 점령해 버렸습니다. 지금
The night is perfect for crying out loud.
음, 다행히 이런 잡초한테는 못해봅니다. 한번 나기 시작하면은. 더불어서 제 도라지밭도 제가 게을러서 논이라고 바꿔서 두 번 풀을 매주고 한 보름간 뜸 했더니 완전 풀에 먹혀버렸습니다. 먹혀버렸고요. 고구마 밭은 어, 풀 한 번 맸어요. 그러나 고구마 이파리가 워낙 크다 보니까 풀들이 못 자랍니다.